플라잉 스타트 제14경주 출발합니다. 1번 정세혁, 2번 나종호, 3번 장영태, 4번 박진서, 5번 김희용, 6번 홍진수 선수가 제14경주 출전해 있습니다. 소개양조 기록에서는 6번의 홍진수 선수가 가장 빠른 기록, 다음 1번 정세혁, 그리고 3번 장영태 순이었습니다. 6번, 1번, 3번 순으로 빠른 기록을 나타냈고요. 또한 1, 2, 5번 선수 오늘 직전 경주 출전해서 모두 입상 기록을 세우면서 연속 입상의 흐름 혹은 기틀을 마련해 놓은 상태. 물론 아직 1승이 없습니다. 이번 경주로 오늘 6명의 선수들에게는 제14경주가 마지막 경주일 텐데 과연 1승으로 마무리를 지을 선수는 누가 될지. 최근 기록 면에서는 4번의 박진서 선수가 조금 더 우위 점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코스면들 살펴봐도 6명의 선수들 과반의 연대율을 기록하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현재 3번의 장영태 선수가 42.9%고요. 1번의 정세혁 선수가 1코스 40%, 2, 4번 선수들이 33.3%, 6번의 홍진수 선수가 아웃코스 16.7%를 기록하고 있는 가운데 모터 성적 분포는 2점 후반부터 5점까지 분포되어 있습니다. 대열을 갖춘 선수들 시선은 앞쪽을 향해 있고요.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를 앞두고 있습니다. 속도를 올려가는 6명의 선수들이 펼칠 플라잉 스타트 두 바퀴 제14경주 남은 시간 2초 전 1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 현재 1번 정세혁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요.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첫 번째 턴마크를 통과하면서 대열앞선 흐름을 가져갈 선수는 3번의 장영태 선수가 선두로 올라섭니다. 3번 장영태, 뒷자리엔 현재 4, 1번, 1, 4번, 1, 4번, 4, 1번, 4, 1번, 1, 4번의 2, 3위권 접전 속에 4번의 박진서 선수가 근소한 차이로 앞서간 듯 보입니다만 1번의 정세혁 선수 또한 2위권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2턴 마크 통과 3번, 이어서 4번, 그리고 1번의 대열앞선 흐름이 형성이 됐습니다. 3, 4, 1번, 3, 4, 1, 6, 5, 2번의 흐름이 이어지는 가운데 3번의 장영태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바퀴 1턴 마크 통과하면서 선두를 굳혀갈 때 뒤쪽 4번 이어서 1번의 흐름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3, 4, 1번, 3번 장영태, 뒤쪽 4번 박진서, 이어서 1번 정세혁 선수까지 3, 4, 1번의 흐름 유지가 된 채로 이제 마지막 턴 마크 통과. 3번 장영태, 뒤쪽 4번 박진서, 이어서 1번 정세혁, 그리고 6번의 홍진 선수까지 제14경주 승자는 바로 3번 장영태, 이어서 4번, 1번, 뒷자리 6.
5, 2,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순위 확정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